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개발자 및 플랫폼 총괄 부서에서 일하고 있는 한국마이크로소프트의 김재우입니다. 그 주요한 플랫폼 전략을 해마다 내는데 이제 IT consumerization을 옮기면 소비재화라고 옮길 수도 있고 소비자화라고 옮길 수도 있고 소비자 중심으로라고 옮길 수도 있는 정말 애매한 말인데, 실제로 이제 기술 분야에서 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기술의 구조가 디바이스 플러스 서비스 형태의 기술 구조를 가지고, 그다음에 산업적인 면에서는 나중에 설명이 또 나오겠지만 그 앱 산업 형태와 웹 산업 형태가 통합이 돼서 하나로 묶이고, 세 번째로 이제 전략적인 면에서는 플랫폼을 중심으로 한 생태계 비즈니스 모형이 더욱더 확산돼서 이제 아주 기본적인 IT 분야의 사업 전략으로 자리 잡을 거라는 메가 트렌드 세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8꼭지를 내놨죠. 올해는 어떤 갑자기 혁신적인 어떤 기술이 시장을 바꾼다기보다는 여태까지 논의됐던 것들의 초점이 도대체 뭔지를 한번 요약을 하고, 그런 다음에 그것들이 실제로 이제 시장에서 제대로 실용적으로 활용될 수 있는지 검증받는 해가 될 거라는 게 대부분의 생각이세요. 첫 번째는 모빌리티입니다. 두 번째는 소셜이고요. 세 번째는 클라우드, 네 번째는 빅데이터입니다. 사실 이 네 가지가 다 유기적으로 연관성이 있어서 어느 한 꼭지를 떼고 따로따로 얘기한다는 것이, 이동성부터 보시면 그 첫 번째 91%라고 한 자료가 뭐냐 하면 여러 가지 경기 둔화나 여러 가지 예측에도 불구하고 2012년도부터 출발해서 전체적으로 mobile device spending, 그러니까 모바일 디바이스에 더 많은 예산을 지출하겠다고 한 조직들이 91% 정도 된다는 거고요. 실제로 그 모바일 디바이스가 전체 PC 시장의 2배 정도로 이미 성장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굉장히 이동성에 대한 요구가 굉장히 강해졌죠. 그래서 이제 이동성이 따라오면 항상 불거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예전에 한참 그 기업형 모빌리티 이동성 플랫폼 얘기가 떠돌면서 당시에도 그랬는데 지금 다시 불거진 것이 이제 보안 어떡할 거냐, 보안 문제는 어떡할 거냐에 대한 걱정거리가 같이 오고요. 소셜 네트워킹이 작년에도 똑같은 예측을 드렸습니다만 이제 거의 확실해진 것이 소셜 네트워킹이 사람을 연결하는 것을 벗어나서 이제 냉장고나 이런 그 여러 가지 appliance, 그러니까 백색 가전기기하고 그다음에 자동차나 비행기 같은 것들, 심지어 중장비, 그다음에 여러 가지 제품들을 연결하는 네트워크로 확산되고 있어서 거기서 뿜어져 나오는 데이터가 기존에는 드러나지 않았다가 밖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아까 말한 2.7 제타바이트, 8 제타바이트 이렇게 예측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갖다가 없던 데이터가 갑자기 여기서 출현했다고 볼 수도 있겠지만 기존에 인터넷을 통해서 연결된 형태로 드러나지 않았던 데이터가 인터넷이 이제 전체 기기를 통합하는 네트워크 기술로 통합되면서 모습을 드러내서 이제 드디어 측정 가능한 형태로 규모를 드러냈다고 보는 게 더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 회사 중에 한 2분의 1 정도의 회사가 어쨌든 간에 내부에서 어떤 형태로 간에 인터넷과 연결된 소셜 애플리케이션을 활용하고 있다는 거고요. 클라우드는 지금 거의 지겨워서 이제 피로감이 느껴질 정도인데요. 그죠? 시장은 생각보다는 굉장히 더디게 가고 있지만 꾸준히 가고 있는 시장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 보면 이제 신규로 새로 만들어 놓은 애플리케이션, 새로 만드는 애플리케이션의 80% 이상이 클라우드 위에 배포되고 그 위에서 구동되고 커질 거라는 얘기가 있고, 그에 비하자면 우리나라는 좀 적은 편이에요. 우리나라는 전체 클라우드 시장의 확산 속도에 비하면 좀 다소 둔한 성장을 보여주고 있어서 자체적으로 클라우드 사업을 시작했던 통신사라든가 또는 SI 회사들이 많이들 고민을 하고 있죠. 이 수익성 문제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글로벌 플랫폼 회사들은 또 나름대로 지속적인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회사들도 이제 로컬 시장에서라도 경쟁력을 갖추려면 좀 더 이제 사업 전략이나 기술적인 어떤 그런 수준을 다시 한번 재검토를 해봐야 될 시점에 이르렀다고 봅니다. 이제 34% 정도의 CIO, 그러니까 이제 CIO가 예전과는 다르게 이제 IT를 예전처럼 이제 자산의 입장에서 쓰는 것이 아니라 as a service, 그러니까 이제 utilization, 소비재 형태로 활용하는 것에 거부감을 더 이상 보이지 않고 있고, 우리나라는 빅데이터에 대한 관심은 이 작년에 트렌드를 들기 전부터 많았죠. 특정 회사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반 기술에 투자를 많이 하고 좋은 컨퍼런스도 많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더 뛰어난 자료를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대충 보면 어쨌든 CIO 관점에서 한때 BI 바람, 비즈니스 인텔리전스 바람이 불긴 했는데 빅데이터가 들어오면서 다시 그게 활성화되면서 빅데이터가 또 새로운 BI의 기술이나 도입에 대한 자극제가 돼서 49% 정도의 CIO가 2012년에 top 프로젝트로 빅데이터 가미된 형태의 BI 프로젝트를 우선으로 꼽고 있고요. 한 2.7 제타바이트 정도가 2012년에 증폭한다는 얘기가 있고, 이것들이 이제 의미 없는 데이터가 되지 않고 실제로 이제 제대로 분리수거를 해서 쓰레기로 난지도로 가지 않고 시의적절하게 의미 있는 데이터가 되려면, 활용되려면 이제 그에 걸맞는 기술이나 플랫폼이 갖춰져야겠죠. 그리고 재밌는 건 어쨌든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의 한 3분의 2 정도가 이 빅데이터를 이미 인프라를 활용해서 시장에 관련된 의미 있는 데이터를 시각적인 형태로 내보이는 형태로 애플리케이션이 나와 있다는 것도 꽤 흥미로운 데이터인데요. 해외 같은 경우 우리도 같이 시작했음에도 우리가 좀 더 빨리 기술 많이 검토를 했음에도 활용도가 점점 전 세계 추세를 보면 우리가 좀 더 느린 경향이.